본문을 <laughs> 들으면 다 알겠는데 막상 삶 속에서는 전혀 적용이 안 되고 삶 속에서는 온갖 경계에 휘둘립니다. 본문 들으면 마음은 거울 같다, 영상을 비추어도 괜찮다, 꿈꿔도 별일 없다라는 얘기는 다 알아듣겠는데 정작 내 삶 속에서는 온갖 인연 따라 벌어지는 경계나 인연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는 기분이나 생각 따라서 막 요동치는 삶인지라 듣고서 아는 거랑 내 삶과가 불일치로 인한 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하소연해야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시절 인연이 좋을 때는 주변 사람들이랑 뜬 또 받고 해가지고 막 좀 편하게 다니고 할 때, 정말 주변에 좋은 인연들과 함께 할 때는 정말로 굳이 마음을 안 다스려도 마음이 덜 들끓고, 조금 들끓어도 아, 또 파동이 치네 생각 일어나도 아이 뭐 그런 헛생각을 하나라고 온갖 생각이나 기분이 환과 같은 그림을 그리라는 걸 알아차리는데, 갑자기 내가 감당하기 힘든 정도의 확 일이 닥치면, 억울한 일이라도 당하면 정신없이 까마득해, 그동안 공부한 거 까마득하고 막 분개하거나 또는 막 걱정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냅니다. 시절 인연이 좋을 때는 공부가 익어가는 듯 하더니 거친 경계를 만나니까 아휴, 공부했던 게 황이 돼버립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또는 조금 전까지 이렇게 혼자서 잠깐 10분이라도 이렇게 조용히 앉아있을 때는 생각이 절로 훅 휘어지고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정말 별일 없는 삶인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법당 밖에 나와가지고 막 시끄러운 세상에 나가면 바깥만 시끄러운 게 아니라 그 때문에 안도 시끄럽고 안밖이 다 요란하고 온갖 보이고 들리는 경계에 따라서 휘둘립니다. 고요할 때는 정말로 생각도 절로 쉬고 일 없는 삶인 것 같은데 시끄러우면 온갖 일들이 지성해서 힘듭니다. 어떻게 됩니까? 하는 게 대표적으로 님들이 좀 하소연하는 얘기들인 것 같아요. 이 세 가지 하소연을 바탕으로 대스님은 이런 일을 겪으실 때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셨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, 법문을 들으면 다 알겠는데 막상 삶 속에서는 뜻과 같이 되지 않습니다. 대스님이 어렸을 때 유년 시절에 서당에 다니셨어요. 그 서당 훈장님이 정말로 사서삼경을 달달달달 다 외우고 하나를 물으면 열을 대답할 정도로 박학다식하신 분이에요. 육아를 공부하신 분이니까 군자의 덕목은 인자함이다. 인자한 사람이 되어서 온 백성을 능히 다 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얘기하셨더랬어요. 그래서 우리 훈장님 정말 대단하다고 속으로 찬탄을 했었는데 하루는 서당 아이들이 장난치다가 실수로 훈장님 벼루를 떨어뜨렸는데 훈장님이 가장 아끼는 가시, 모자가 박살이 난 거예요. 그걸 보고 훈장님이 이놈의 새끼들! 내가 저걸 얼마나 아끼는 건데, 내가 궁에 입고할 때나 겨우 쓸 정도로 정말로 귀한 건데 내가 어떻게 저걸 구했는데 하면서 막 노발대발. 조금 전에 군자의 덕목은 인자함이니 온 백성을 다 껴안으라고 하시더니 당장 자기가 아낀 물건 하나 망가뜨렸다고 버럭 화를 내시고 막 장난이 아니신 거야. 그 모습 충격을 받았어요. 아, 그냥 세상의 글귀를 외워서 읊조리는 것은 정작 진짜 자신의 삶에는 도움이 안 되네. 성인의 글을 보고 성인의 말을 듣고서 자신의 손과 입으로 똑같은 말을 해본들 세간의 글귀를 아는 것으로는 진짜 세상의 삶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없구나. 출세간의 법을 깨달아서 세간에 걸림없는 길을 가는 것이 진짜로 삶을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길이라는 생각이 든 거야. 그래서 출세간의 법을 배우러 12살에 출가해요. 이거는 17살에 구족계를 받아가지고 정식 비구승이 되어요. 다시 한번 보죠. 스님, <clears throat> 법문을 들으며 다 알겠습니다. 이제 마음은 거울 같은 거라서 마음이 온갖 생각이나 기분을 떠올려도 마음에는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고 좋아지도 나빠지도 않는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어가지고 충분히 이제 알겠습니다.
꼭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마음은 알 수 있는 게 아니야. 마음을 안 게 아니라 내가 한 말이나 책에 나온 글을 본 거지. 글은 뜻이 있으니까 글은 뜻은 알 수 있고 말도 언어를 빌려서 쓴 말이면 말도 이해가 돼. 말이나 글이나 견해는 이해가 돼. 모르던 사실을 자꾸 듣다 보니까 알겠어요. 말은 알 수 있어요. 근데 마음은 알 수가 없어요. 정말로 제대로 마음을 알 때는 도리어 아, 마음은 거울 같은 거구나 라는 식으로 절대로 알질 않아요. 비로소 처음으로 한번 마음에 대해서 한번 본인이 바르게 나아갈 경우에 본인의 느낌은 이건 알 수가 없네. 생각은 아, 마음은 거울 같은 거구나. 생각은 떠올랐다가 사라지는 거니까. 마음은 떠올라지는 게 아니에요. 생각은 떠올랐다가 사라졌다 하는 거야. 말은 가나 다라는 있다 없다 하는 거야. 근데 마음은 떠올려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아, 이런 거구나라고 뭔가 생각이 떠오르면 마음과는 거리가 먼 거야. 정말로 마음에 바르게 계합해가는 첫 관문에서의 본인의 감은 아, 이건 알 수가 없다. 이건 어떤 수승한 말과 수승한 경전을 보더라도 알 수가 없다. 그렇게 안 바는 다 생각이고 견해이지. 마음은 그렇게 떠올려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은 알 수가 없다. 뭔가를 자꾸 알려고 하기 때문에 마음을 스스로 저버린 거였고, 이런 거구나 하고 이해하기 때문에 마음을 등진 거였다라는 게 비로소 와닿아서 자꾸 생각이나 생각으로 뭐 생각을 알려고 하거나 이해하려고 하는 작업이 그쳐요. 비로소 아, 이 묘법은 사리불도 알 수 없다고 한 이유가 있구나. 이건 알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알 수 없는 걸 알겠다고 하니까 전혀 아는 게 아니, 그냥 말을 안 건데 아, 마음이 뭔지 이제 알겠습니다 라고 착각한 거야. 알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우리가 왜 고달파요? 잘 때 안 고달파요. 악몽 꿀 땐 고달프겠지만. 요즘 외롭다. 외로움을 알기 때문에 고달픈 거야. 뭘 아니까 괴로운 거야.
그래서 큰일 나는 거 아닌가라고 아니까 괴로운 거야. 그 안 바에, 마치 아는 바를 마치 아까 말한 것처럼 악몽을 꾸니까 괴로운 것이고 악몽을 실제라 여기니까 괴로운 것이고 뭔가 그리니까 괴로운 거야. 그 그린 바를 실제라 여기기 때문에. 근데 어떻게 지금도 아 알겠습니다라고 뭔가 알겠다라는 아는 바에 의거하고 있으니까 계속 뭔가 아 이런 건 아니까 계속 아는 것에 의지하니까 그래서 큰일 나는 거 아니라는 거 여기지면 금방 괴로워져 버리는 거라고요. 마음 공부는 자꾸 그렇게 뭔가 떠올려서 아는 식이 작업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마음 공부가 어렵게 와닿는 이유가 마음을 깨닫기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계속 생각으로 헤아려서 알려고 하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. 또는 아 알겠습니다 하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그동안 세상 공부는 아 그런구나 하는 건 아는 거야. 1 더하기 2는 2. 오, 니 잘 안 해라고. 세상 공부는 아는 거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불교도 아 마음은 본래 생멸함이 없는 거구나. 아 자기 성품은 청정한 거구나 라고 이렇게 아는 것으로서 마음을 알아가니까 안다고 착각을 하니까 안 되는 거야. 전혀 알지 못하고 있구만 안다고 여기니까. 세상적인 건 알아야 돼. 세상적인 거는 뭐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알고 방법도 행해야 돼. 그러다 보니까 불교도 아 마음은 이런 거구나. 아 이렇게 접근하면 아 마음에 개합하는구나 라는 식으로 알아. 그럼 꽝이야. 대부분 아는 사람이 아 이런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알아. 그러면 꽝이야. 이런구나 해도 꽝이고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해도 꽝이야. 그런 거 아니야. 그런 거 아니라는 게 와닿는 게 비로소 아 이거는 뭘 알아도 안 받는 생각이고 뜻이고 견해인지라 그것에 의지하면 절대로 마음을 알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왜? 이건 떠올랐다 사라졌다는 생각에 의거하고 있긴 해. 생멸법에 의거하여 어떻게 불생멸성을 깨닫겠어요? 이런 말은 좀 군더더기 말이고 어쨌든 비로소 이건 알 수가 없다라는 게 와닿아서 자꾸 헤아린 마음이 그쳐요. 처음 당장 마음을 깨닫는 건 아니고 비로소 아, 이건 알 수 있는 게 아니네. 자꾸 뭔가 알겠다 하거나 알려고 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게 와닿아서 자꾸 알려고 생각에 의거하는 식의 마음의 습관이 비로소 그쳐요.
하지만 아직은 습관이, 생각에 의지하는 습관이 강하니까 계속 또 생각에 의거하는 습관이 또 발동이 되면 또 생각하기 때문에 또 내가 마음을 저버린다는 걸 알아서 자꾸 생각에 의거하는 습관이 점차 그쳐요. 점차 그쳐서 생각에 의거하지 않고서 삶을 실감하는 식의 새로운 삶의 습관이 약간 생기면서 그 습관이 어느 정도 좀 익숙해지다 보면 불현듯 훅 와닿아요. 이게 진짜인데. 아무튼 이렇게 어떻다? 본문을 들으면 다 알겠는데 삶 속에서는 뜻대로 안 됩니다라고 하는 건 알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금강경에 말한 것처럼 부처님께서 깨달은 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할 만한 것도 없고 당신이 설한 바 법도 없다고 말하는데, 아, 내가 부처님 설법을 들었고 부처님께서 무슨 말씀하지 않았다라고 한 사람은 전혀 부처님의 뜻을 이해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. 이 법은 바깥 공부는 자꾸 지식이 탑을 쌓듯이 자꾸 자꾸 한 층 쌓고 두 층 쌓으면서 자꾸 자꾸 뭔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자꾸 커지고 명확하고 넓어지는 거야. 박학다식해지는 거야. 근데 이 공부는 그게 아니에요. 자꾸 있던 거마저도 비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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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몸이 되고 나중에 허공이 되는 거예요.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는 쪽으로 나아가는 것이지 쌓아가는 게 아니에요. 뭔가 듣고서 알았다 하면 생각이에요. 그 생각이 일거하기 때문에 어떻게? 아, 알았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는군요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이 공부는 어떻다? 일주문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? 이 문에 들어오려 하는 자는 알음알이를 두지 말라. 번뇌만이 아니라 보리도 두지 말라. 속박이 있으니까 해탈을 원했지. 해탈을 구하면 더 속박된다. 말처럼 그 무엇도 세우지 않는 거예요. 오케이?